안녕하세요, 칼있스마입니다. 자, 딤딤이들, 우리 6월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6월은 호국보훈의 달로 숭고한 희생을 기리고 나라를 사랑을 실천해보는 달로 우리 딤딤이들 국가보훈부라고 들어봤어요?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하는 분들을 기억하고 예우하는 국가기관을 국가보훈부라고 합니다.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분들의 명예를 지키고 그분들의 뜻을 다음 세대에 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특히 올해가 광복 80주년이라서 더욱 뜻이 깊고, 그래서 우리 딤딤이들도 나라를 사랑하고 실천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가 있습니다. 국가보훈부에서 준비한 2025 코리아 메모리얼 푸드 페스타가 있습니다. 6월 13일부터 6월 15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그 행사 기간에 저도 이 행사를 참여를 하는데 그 행사에서 제가 준비하는 메뉴를 오늘 시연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역사 속의 맛을 재현해 보려고 하는데, 하나는 쫑즈라고 해서 중국 단오절, 지금 음력 5월 5일이 중국에서는 단오절이라고 해서 쫑즈를 많이 즐겨 찾는데, 쫑즈는 김구 선생님이 중국 임시정부 시절에 즐겨 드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쫑즈라는 게 찹쌀, 그러니까 한국에서 생각하는 그냥 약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거는 그냥 대나무 잎, 시중에서 판매하고 쿠팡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대나무 잎, 그다음에 불린 찹쌀, 이 가장 기본으로 들어가고, 쫑즈는 북방과 남방에 들어가는 속재료가 다르기 때문에 북방에서 많이 먹는 대추, 그리고 남방에서 많이 먹는 저희 홍소육, 이 알 자체가 그 보름달을 의미한다고 해서 그 노른자를 많이 절여서 쓰는데, 저는 그냥 메추리알을 같이 졸여가지고 같이 넣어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셰프님, 이것도 매장에 판매하신 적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지? 쫑즈는 작년 단오절 때 약간 서비스 음식으로 해서 고객들한테 나눠줬어. 중국 음식을 하는 사람으로서 그냥 이 맛을 알리기 위해서 그냥 서비스로 고객들한테 이 맛을 보여드리긴 했지. 대나무 잎을 두 장을 겹쳐서 삼각형을 만들어줘요. 요거 접을 때 이렇게 삼각형. 보여요? 요 끝에가 벌어지지 않게끔 꼬깔콜 모양으로. 하루 정도는 불린 찹쌀을 넣어서 대추 하나를 넣어줘요. 그런 다음에 찹쌀을 덮어줘요. 찹쌀은 토탈 70g. 수분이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이게 수분이 들어가면서 골고루 빈 공간을 채워주거든요. 그래서 굳이 말린 상태에서 아니라 이 수분 상태에서 넣어가지고 하는 게 좋아요. 독립운동가들은 이 쫑즈를 먹었던 게 일단 주먹밥처럼 약간 조금 더 간편해가지고 드시지 않았을까? 그리고 또 찹쌀이어가지고 배도 금방 차고. 제 추측이에요.
상하이를 거쳐 충칭에 정착하기까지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이끌며 광복을 위한 활동을 멈추지 않으신 김구 선생님. 그리고 임시정부 요인들이 즐겨 드시던 음식 중 하나가 바로 쭝쯔였습니다. 쭝쯔는 찹쌀에 고기나 대추 등을 넣어 대나무 잎에 싸서 찐 중국의 전통 음식으로 현지인들과의 교류 속에서 임시정부 요인들이 접하고 애용한 음식이기도 했습니다. 독립운동가들에게 따뜻한 쭝쯔 한 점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조국 독립을 향한 간절한 염원, 그리고 한국의 독립운동을 도운 중국인들과의 우정을 상징하는 소중한 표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득 담아줘야지 이게 풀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줘요. 그래서 삼각형으로. 짠. 그래서 이게 풀어지지 않도록 이 노끈을 이용을 해서, 식용끈이에요. 이게 대나무가 안 풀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굳이 한 번 감지 않아도 여러 번 감아도 상관없어. 단 나중에 먹을 때 잘 풀려줘야 돼. 그래서 중국은 약간 월병도 그렇고 저거 이런 식재료에 들어가는 게 전부 다 그런 노른자를 쓰는 이유가 보름달과 비슷하다고 해서 그런 재료들을 써요. 또 많네. 자, 지금 제가 한 거는 북방식의 대추, 절인 대추를 쓴 거고, 지금은 남방식의 육류가 들어간. 한국 사람들이 아무래도 이 육류가 들어간 게 더 맛있어 하지 않을까? 똑같이 메추리알 넣고 그다음에 고기. 사실 중국 가면은 이 쫑즈라는 거를 그냥 먹었을 때 이게 달달한 게 들어가서 그냥 간식으로 많이 먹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밥을 간식으로 먹으라는 인식은 없잖아. 찹쌀의 달달한 맛 혹은 간장조림 맛. 불린 찹쌀이기 때문에 보통 찹쌀은 좀 오래 찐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끓는 물에 넣어가지고 오랫동안 끓여내요. 찌는 것보다 끓이는 게 조금 더 찹쌀에 약간 수분감이 들어가서 촉촉하게 먹으라고. 그냥 찌는 시간보다 끓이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가고 완전 퍼지게끔 끓여요. 이렇게 넣어요. 쫑즈를 4시간 정도 끓여요. 자, 완성이 됐고요. 한번 까서 먹어볼게요. 잘 풀리게끔 매듭을 잘 했죠. 잘 매듭을 했기 때문에 이 쫑즈는 이렇게 따뜻하게 먹는 집도 있고 완전 차갑게 해서 먹는 것도 있어요. 근데 차갑게 먹는 게 약간 디저트인 그 대추 같은 거 넣으면 조금 차갑게 먹어도 맛있겠죠?
짠! 그래서 아까 메추리알이랑 절인 고기. 그러니까 쫑즈가 김구 선생님이 즐겨 드셨다고 해서 그때 상황을 뭐 제대로 느끼지는 못하겠지만 김구 선생님이 이걸 왜 드셨는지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한번 먹어볼게요. 누구나 좋아하는 맛. 얘 향이 올라오면서 이게 계속 씹으면 씹을수록 끝까지 올라와요. 4시간 동안 끓이면서 간이 배이기 때문에 은은하게 퍼지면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찹쌀과 절인 계란. 이게 쫑즈가 그냥 찹쌀로 만들어져 가지고 굉장히 든든했을 것 같고 굉장히 간편해가지고 그 당시에 독립운동가로서의 되게 빨리 먹고 배를 채워서 약간 힘이 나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해요. 이게 먹으면서 대나무 향도 대나무 향이지만 연잎 향도 은은하게 오는 잎의 향이 나서 약간 고향의 맛이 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게 되네요. 그리고 총유빙은 대한의 잔다르크 여성 독립운동가인 지복경 지사님이 즐겨 드셨던 총유빙을 만들어 볼게요.
지복경 선생은 독립운동에 남녀가 따로 없다며 한국 광복군에 입대한 최초의 여성 광복군이자 대한민국 최초의 여군입니다. 지복경 선생은 어린 시절 아버지를 따라 만주에서 생활하다가 1940년 충칭에서 임시정부가 한국 광복군을 창설하자 대원으로 입대하여 1945년 광복을 맞이할 때까지 활동하셨습니다. 지복경 선생도 총유빙을 즐겨 드셨다고 합니다. 조국을 위해 낯선 땅에서 온몸을 바쳐 활동하시던 독립운동가들이 총유빙 한 조각에 마음을 달래셨을 그 순간과 그 마음을 오늘 우리가 함께 되새겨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총유빙이란 말 그대로 총이 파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파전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총유빙이라는 게 아까 파전병이라고 하지만 한자 의미 하나하나 따진다면 총이라는 거는 중국어로 대파를 말하고 유빙 하면은 기름에 지진 전병이라고 해서 파를 넣은 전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향긋한 거로 따지면은 대파보다는 쪽파가 더 향긋하기 때문에 쪽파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앞에 잘라내고 쪽파는 곱게 다져줘요. 응? 한국의 파전은 그냥 밀가루를 풀어가지고 해산물이나 이런 파를 이렇게 썰어가지고 붙이는 반면에 대만식 총유빙은 반죽을 해서 파를 넣어가지고 페스트리 형식으로 말아가지고 만들어요. 그래서 굽는 형식이에요. 지지는 그치? 지지거나 굽거나.
제가 요걸 준비했어요. 이게 뭐냐면 라드예요. 라드란 돼지고기를 끓여가지고 한번 정제를 시킨 다음에 가라앉힌 거예요. 중국에서는 디저트를 만들거나 이런 전병 만들 때는 돼지기름을 많이 사용해요. 식용유보다는 조금 더 구수하고 조금 더 풍미가 살아서 돼지기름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라드를 제가 미리 준비해서 왔고요. 정말 간단해요. 소금하고 설탕, 파, 밀가루, 끝. 밀가루에 소금을 살짝만 넣어줘요. 이 소금을 넣는 이유는 우리 딤딤이들은 알 거예요. 밀가루에 풋내를 없고 간을 위해서 만들어요. 물의 비율은 2대1. 밀가루가 500이면 물은 250. 밀가루는 굳이 박력분, 중력분, 강력분보다는 집에 있는 밀가루 아무거나 사용 상관없어요. 단 강력분을 좀 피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게 약간 탄성이 되게 강하기 때문에 중력분이나 박력분을 추천합니다. 이 반죽이 좀 질기 때문에 손에 항상 이 돼지기름을 묻혀줘요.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반죽을 해서 이렇게 질게 나와요. 이렇게 지금 만드는데 엄청 고소한 향이 나요. 왜냐면 이거는 다 돼지기름 때문에 그렇죠. 밀대로 밀어줘요. 최대한 얇으면 좋아요. 왜냐면 이건 페스츄리 방식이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돌돌 말 거예요. 이것도 미니까 그 꽃빵 생각난다. 우리 꽃빵 때 참 재밌었는데.
카메라까지 등지는 프로 유튜버. <laughs>
다시 그런 거 해볼 시간 있나요?
하지 뭐. 안 될 게 뭐가 있어. 하면 되지. 우리 나에게는 직원들이 있잖아. 이 사이에 라드를 넓게 발라줘요. 충분히 바른 다음에 소금 전체적으로 한번 간을 해줘요. 간을 해주고 설탕 들어갑니다. 설탕은 약간 단맛. 여기에 이제 쪽파를 뿌립니다. 와, 이렇게 많이 들어가? 할 정도로 들어가요. 이게 사실 진짜 파전병이라 이게 파가 많이 들어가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꽃빵 생각나죠? 꼬집듯이 골고루 말아줍니다. 꼭꼭 눌러줘요. 대파 튀어나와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잡아서 떼줘요. 이렇게 말렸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눌러줘요. 좀 많아 보이긴 하는데 괜찮아. 익으면 훨씬 더 맛있어요. 이게. 후라이팬에 얇게 지져줄 거예요.
기름이 이미 충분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팬에 들어갈 때는 그냥 들어가요. 그래서 약불에서 서서히 지져줄 거예요.
왜 그 지복영 선생님이 이 전을 많이 먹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거 저도 궁금해요. 왜냐면 파전병이라는 게 반찬 없이도 그냥 파와 파의 감칠맛과 그냥 밀가루의 배채움 약간 이런 걸로 해서 드시지 않았을까. 그리고 간편하기도 하고 파가 원기회복에 좋잖아. 주제가 독립운동에 관한 생각을 하고 음식을 지금 하나하나 만들면서 느끼는 거지만 정말 간단한 음식으로 배를 채우면서 운동을 했다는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피디님 생각하기엔 나는 열심히 운동을 했을 것 같아요? 안 했을 것 같아요? 독립운동을 앞장서서.
셰프님 무조건 1열에 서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열이기 때문에 내가 좀 어려울 것 같지 않았나. 당시 독립운동가 여성으로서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여성분이 이렇게 독립운동가를 하면서 이렇게까지 자리를 매기겠다는 건 정말 너무나도 대단하시고 정말 존경스러운 분이라는 것.
어떻게 보면 셰프님도 여성 중식 셰프로는 거의 저희가 알기로는 거의 처음으로 좀.
아무래도 편견에 많이 낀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왜냐면 워낙에 안 되는 게 없다, 못하는 건 없다라는 주의라. 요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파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죠? 얇게 보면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페스츄리 형식이라 그래서 중간중간에 파 들어가 있죠? 잘 만들었는데 기름에 튀긴 게 아니라 구운 거라서 굉장히 담백하고 약간 짭조름하고 달콤한 맛이 있어요. 여기에다 뭐 싸먹을 것 같은 느낌이지만 절대 그렇진 않고 그냥 먹어도 돼요. 이게 사실 대파의 감칠맛이랑 소금이랑 설탕 들어간 거라서 그냥 말만 들어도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얘는 약간 좀 담백해서 무한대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쫑즈랑 총유빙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 사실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길거리 음식일 수도 있는 거고 단순한 음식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우리 독립운동가를 생각하면서 만들어 먹었잖아요. 역사를 잊으면 미래가 없다라는 말 있죠. 역사를 생각하면서 음식 하나하나의 깊은 뜻을 생각하면서 먹으면 좀 더 맛있고 좀 더 감동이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두 요리를 맛보고 싶으시다면 2025 코리아 메모리얼 페스타에 꼭 오셔서 드셔보세요. 저는 14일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판매 수익금은 전액 독립유공자분들께 전해질 계획이니 딤딤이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 독립운동가를 생각하면서 이 메뉴를 만들었지만 평소에 이런 생각을 잘 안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 번 더 옛날 생각을 하면서 감사한 분을 생각하면서 음식을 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딤딤이들 안녕.